납작한 대음순을 키우는 건 사실 그렇게 어려운 방법은 아닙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대음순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지방이 점점 소멸되다 보니까 나이도 들어 보이고 피부도 늘어지고 소음순도 튀어나오고 그럽니다. 안녕하십니까. 벨라쥬 원철TV 산부인과전문의 원철입니다. 날씨가 지금 많이 덥기 시작하네요. 최근에 며칠은 비가 와서 몸도 마음도 좀 지쳤었는데 오늘 보니까 날씨가 너무 좋고 밖으로만 저도 자꾸 나가고 싶습니다. 지난주에 올렸던 그 콘텐츠 내용이 대음순 절제술에 의한 피부병 관리 이렇게 말씀드렸던 것 같아서 오늘 이어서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위축되고 납작해지고 주름이 많아지는 것에 대한 치료법이 있어서 소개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는 대음순은 이 모형에서 보듯이 조금은 통통한 형태, 또 소음순과 연관지어서 보면 소음순이 대음순보다 튀어나온 경우에 불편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렇듯이 대음순이 너무 납작하면 소음순이 그렇게 튀어나오지 않았어도 상대적으로 더 튀어나오게 보이죠. 이건 연령과 관계가 많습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대음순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지방이 점점 소멸되다 보니까 이렇게 나이도 들어 보이고 피부도 늘어지고 소음순도 튀어나오고 그럽니다. 최근에 보면 소음순 수술이 좀 많이 늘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런 이유 중에는 연령대가 높아지는데 불구하고 소음순이 납작해지면서 오히려 소음순을 절제하기보다는 대음순을 확대하는 것이 더 맞는 분들이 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대음순을 이렇게 납작한 대음순을 키우는 건 사실 그렇게 어려운 방법은 아닙니다. 여러분이 보시다시피 대음순은 배서부터 시작해서 복부에서 이 둔부를 지나서 이렇게 내려오는 같은 조직이에요. 약간 좀 피부가 얇아지는 것 말고는 항문 쪽까지 일관성 있게 똑같은 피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상부에는 음모가 있으나 최근에는 좀 왁싱이나 이런 걸 통해서 음모를 제거하는 경우가 있고요. 이 부분에는 대부분 한 두 군데 또는 한 군데의 포인트를 정해서 주사라면은 우리가 맞는 엉덩이 주사보다는 좀 굵고 앞에가 좀 뭉툭하게 되어 있어서 혈관 손상 등이 없는 옛날에 지방 이식을 많이 할 때 썼던 재료라든지 또 그렇게 특별히 개발된 주사침을 이용해서 이쪽에 양측에 주사를 놓게 됩니다. 재료로는 지금 말씀드린 지방도 될 수가 있고요. 또는 다른 여러 가지 필러 제제, 특히 저는 콜라겐을 선호하다 보니까 이 부분에 이렇게 주사를 하게 됩니다. 시술 시간도 간단하고 수술 후에 관리나 통증이나 부작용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재료를 사용하다 보니까 비용이 조금 들 수 있고요. 또 이 재료가 소멸되고 중간에 흡수되고 하는 과정들에 대한 재치료가 한 번쯤 필요할 수도 있다라는 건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그냥 주사라니까 주사는 뭐 아무나 놓을 수 있는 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 역시도 경험이 부족할 때는 이 정확한 모양을 만들기도 어렵고 또 주사를 잘못 놓으면 뭉쳐서 꼭 조그만한 구슬같이 형태를 이루면서 불편감을 초래하고 너무 심한 경우에는 그걸 꺼내기 위해서 절개를 했던 경험도 좀 있습니다. 그러나 재료도 많이 발달하고요. 술기에 대한 경험이 늘다 보면 단 한 가지 재료보다는 좀 복합적으로 성분을 달리해서 주사를 놓다 보면 그런 문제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로 고민하고 힘들어하는 분이 사실 많지는 않겠지만 혹시 있다면 간단한 주사 치료로 해결될 수 있다는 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듯 대음순이 연령이 늘어나고 체중 감소를 위한 다이어트를 하면서 납작하게 된 것이 여러분에게 정신적으로나 신체적으로 불편감을 초래하고 있다면 간단한 충전 방식의 주사를 이용해서 교정될 수 있다라는 대음순의 조금은 젊어지는 방법, 모양이 이뻐지는 방법 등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